When it's silver.
핫식저세 이제 승자전 매치입니다. 오늘 이원표 선수가 박령우 선수를 잡아내면서 이번 경기 승자전 추격했습니다. 아, 지금 조성주 선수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쉽진 않은 경기였죠.
조성주나 이원표나 정말 힘겹게 이겼지만 사실 약간의 예상 외입니다.
네.
조성주는 이길 것 같았고 이원표는 질 것 같았지만 서로 간에 힘겹게 올라왔다는 건 그만큼 모든 선수들이 간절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경험 많고 노련한 선수들이 잡아내면서 올라온 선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원표 선수예요.
네, 일단 여기서 조성주 선수가 좀 생각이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예상을 했을 땐 박령우 선수랑 붙겠지. 아, 그럼 정말 승자전 쉽지가 않겠구나. 아마 여기까지 생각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원표 선수가 올라와서 이걸 좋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정말 애매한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이게 한 시즌 휴식기를 가졌던 선수들이 더 까다로워요.
준비를 더하고 간절함을 더 버프시켜서 왔다 보니까 많은 선수들이 까다로워하는데 조성주는 첫 세트부터 분위기를 타야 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 lost control, out of time.
승자는 1세트 대결 여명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이원표 선수.
Curious.
예전의 명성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코드 S 32강 그냥 돌파해야 되는 겁니다. 조성주 선수만 잡아내면 16강 복귀할 수 있어요. 이에 맞선 빨간색 테란 진영 조성주 선수.
Jin Air Green Wings, Maru.
쉽지 않은 경기를 치르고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원표 선수 경기 준비 참 잘해서 왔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조성주 선수는 첫 세트부터 가장 자신 있어하는 트로선이라는 빌드를 꺼내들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로 인해 이득을 거두고 승리를 손쉽게 거둔다. 2대0까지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조성주 선수의 스타일 특성상 견제로 신을 내는데 신이 나기 시작하면 템포가 더 빨라지거든요. 그걸 이원표도 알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걸 끊어놔야죠.
이야, 이건 와, 그림이 이거는 예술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누가 봐도 기가 막히네요. 정말 누가 봐도 어려운 예술을 할 것만 같은.
와, 이거는 와, 여기도. 예, 안녕하세요. 아, 아일랜드에서 오셨어요? 아일랜드 오셨으면 공허의 요새 일반판 한국판 가져가세요.
아,
예, 한국판 한번 가져가세요. 최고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이해하신 거죠? 저렇게 한글로 쓸 정도면 저희가 얘기하는 것도 통역 없이 들을 거예요.
예, 그냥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거 외주나 할 거예요. 그냥 받아가십시오, 그러면요.
그렇죠.
오늘 조성주 선수는 또 이제 여기서 깔끔하게 올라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발목 잡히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늘요.
일단 그래서 이제 빌드가 어떻게 올라갈지 있는데 빠른 가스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 가는 건 이제 군수공장 빌드가 있겠고, 뭐 물론 선가스 이후에 이병렬 빌드가 있긴 있어요.
네.
근데 진짜 어렵습니다. 막 넣었다 뺐다 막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두 가지를 배웠다가 저는 이제 그 선가스 이병렬 빌드를 안 쓰는데 뭐 어쨌거나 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예상을 뭐 해본 대로 빠른 가스 이후에 군수공장 뭐 이렇게 되면 산란못을 일찍 올린 이원표 선수가 약간은 조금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예. 예. 들어가서 입구 쪽 보고요.
일단 이원표 선수 입장에서는 그 피지컬로 상대방을 막 찍어 누른다는 느낌은 정말 없거든요. 피지컬적인 플레이보다는 생각을 해서 그 병력 움직임으로 이기는 선수다 보니까 처음부터 상대방의 체제를 보면서 맞춰갈 수 있다는 건 다행인 거죠. 만약 조성주 선수가 약간 꽈서 사신 더블이 아니라 투해병 지으면서 더블을 가져갔다면 저 대군주가 잡혔잖아요. 그러면 이원표 선수 엄청 당황했을 거예요.
네.
설마
우주공항.
밤까마귀 빌드 가려나요?
지금 여기서 화염차 두 개 지금 찍었고 기술실.
이 맵도 밤까마귀 세기 꽤 괜찮아요?
어?
특히나 이제 밤까마귀 생산했을 때 6시에 한 기, 9시에 한 기 그렇게 딱 두 기 냅두면 트리플 지역 모든 곳에 견제가 되기 때문에.
네.
네. 자, 우선 화염차 두 개가 지금 나온 상황이고 기술실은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 맵에서 테란의 저그 상대로 쓰는 패턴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정면 쪽에 있는 감시탑을 장악한 상황에서 팔가스를 꾸준하게 저지하는 식의 이병렬 중심의 플레이가 있고요. 그걸 아예 포기하고 확장을 뭐 가져갈 테면 가져가라. 그런데 일벌레가 쉽게 붙지는 못할 것이야 라는 작전이 있는데 이제 후자로 지금 조성주 선수가 선택을 했네요.
와. 네. 밤까마귀 좀 말씀하시는데 좀 자신감이 없었지만 그래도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확실히 이제 최근에 밤까마귀라는 빌드 자체가 테란들의 주력 스킬로 이제 자리를 잡다 보니까 이 플레이가 나오기 시작할 때 이원표의 대처 방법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뭐 시즌 초반부터 밤까마귀 얘기를 좀 황영재 해설위원이 정말 많이 해줬어요.
아, 저 좋아요. 저 밤까마귀.
예. 자, 이번에 조성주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이름부터 멋있지 않나요?
뭐가요?
밤까마귀. 밤까마귀요.
오.
낮까마귀였으면 이상했을 텐데
<laughs> 아, 그건 이상하네.
네, 밤까마귀.
밤까마귀는 좀
정말 이상하네요. 그냥 까마귀라고 해도 좀 이상했을 것 같아요.
낮에 보는 까마귀는 별로 안 무서운데 밤에 보는 까마귀는 엄청 무섭잖아요.
예.
까마니까 더 안 보이잖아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네, 하여튼 뭐 알겠습니다.
<laughs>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무기고 올리고 있어요.
근데 일단 여기서 지금 조성주 선수가 원래 운영을 좋아하는 선수였다면 지금 이거는 밤까마귀로 시선을 끌고 기갑병 밴시까지 갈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 세게 가는데요?
예, 예.
이건 트리플이나 혹은 생산시설 확보 이런 것들을 아예 그냥 거의 배제하는 수준인데 보통 이제 이런 거 메카닉 갈 때 이렇게 하긴 해요.
어?
어차피 인프라 시설 늦게 올릴 거 메카닉은 나름대로 운영이 되니까요. 설마 그렇게까지 갈 생각인가요?
그래도 일단 메카닉을 볼 수도 있지만 그 전에 한번 좀 무기고가
예.
예, 한 번을 가죠.
완성됐겠다.
예, 기갑병으로 준비하고.
포탑 에너지도 안
그리고 이건 견제가 아니다!
예, 여기서.
썼습니다.
견제용이 아니다!
포탑 에너지도 안 썼어요.
와우! 예. 띄워서 구워버리고 있어요.
아, 이거 좀 많이 센데요.
와!
게다가 밤까마귀에 있어서 점막은 자연스럽게 제거되면서 들어가요 또.
예, 불놀이 시작됐습니다.
이거
지금 또 마침 불꽃놀이 시즌이긴 하잖아요.
예, 예, 불꽃놀이 이번에 가죠.
이대로 끝날 확률 엄청 높아져요.
튀겨서. 와!
일벌레 테러 없어요.
야, 이거 여왕 박멸, 박멸!
아니, 이건
자동포탑 하나 더.
와!
일벌레 잡히는 수준으로 끝나면 그나마 다행 같아 보이는데요.
이거 완전 핵심 박멸!
아이고.
근데
불살라버리네요.
건설로부터.
건설로부터 15개가 잡히긴 했는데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들어왔어요, 우선에. 그렇죠. 이거 비율 깨야 됩니다.
네.
어떻게든.
아, 서로 난장판이긴 한데 이쪽이 훨씬 더 위력적이에요.
예.
그리고 밤까마귀 체력 4 남은 밤까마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사실 테란은 건설로봇 잡혀도 지게로봇 떨구면서 GG!
예. GG! 완벽한 타이밍, 한 번의 타이밍. 여기서 기갑병을 준비하면서 불살라버렸습니다.
네. 이게 밤까마귀만 생각하면 견제 위주로 생각하고 저가 좀 안심을 하거든요. 그걸 노렸네요.
그리고 특히나 조성주 선수가 최근에 이제 ladder를 하게 될 때 6,900에서 7,000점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저그로 연습을 하더라도 테란 6,600에서 6,700의 테란을 잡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저그의 심리 상태를 워낙 잘 알다 보니까 밤까마귀를 보여주고 배를 불릴 때쯤 한 번 찌르면 이거 못 막더라.
네.
연습을 통한 연구 결과가 확실하게 나왔고 이거 조성주에겐 자신감이죠.
와. 그렇죠. 이번 판 판짝이 정말 기가 막히게 해서 나왔네요.
네. 사실 근데 이렇게 할 거라고는 저가 쉽게 예측을 못해요. 왜? 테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뒤가 없는 플레이로 볼 수 있긴 합니다만, 그런데 그냥 원래 하던 그런 일반적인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패턴이 있다 보니까 마냥 그런 그 플레이를 의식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찌 보면 이원표 선수로서 당연히 할 수 있었던 판단이었었고요. 이건 조성주 선수가 준비 잘했다고 해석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1세트 경기 조성주가 가져갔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승자전 두 번째 대결 오피셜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저그 진영 이원표 선수.
Curious.
조성주 선수 작전에 발목 잡히면서 1경기 내줬습니다. 거기에 휩쓸리지 말아야 돼요. 이원표 준비해온 대로 경기를 잘 이끌어 나가야 됩니다. 이에 맞선 빨간색 테란 조성주 선수.
Jin Air Green Wings, Maru.
와, 지금 미소 짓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씩 웃고 있어요.
신난 거예요.
예, 밤까 심리를 걸고 난 이후에 카운터즈 경기 끝냈거든요.
그냥 조성주가 신나기 시작하면 견제에 물 올라서 그냥 사방향 다 가거든요.
예. 그렇죠. 오늘 잘 풀린다라는 거죠. 고고 Maru. 이건 조성주 선수 화이팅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힘내라는 거죠.
그렇죠. 재미나는 지금 분위기를 타고 있는 조성주 선수고 여기다 이원표 선수 찬물 한번 뿌려야죠.
네. 근데 이걸 빌드로 어떻게 만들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비설리프의 경우에도 무난하게 하기에는 좀 이제 걸리는 요소들이 이제 있고, 특히 이제 전차 위주의 자리 잡기 이런 것들이 이제 신경 쓰이기 때문에 적어도 거기에 맞춰서 조금 중반에 좀 반박자 빠르게 싸움을 걸 수 있는 그런 체제 선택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걸 잘하는 건 사실 이제 강민수 선수가 최근에 이제 잘해주고 있고요. 이원표 선수도 이 조성주라는 거물을 잡기 위해서라면 그런 식의 플레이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히드라가 되었던 혹은 반박자 빠른 뮤탈이 되었던.
그런 플레이가 나오지 않는다면 조성주의 완승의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네.
사실 정말 무난하게 한다고 했을 때 조성주 선수의 그 극한의 피지컬을 깔끔하게 막아낸 선수들이 손꼽아도 몇 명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원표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의 그 획기적인 플레이들이 좀 나와줘야 합니다.
네. 아니면 약간 이제 운이 좋을 때면 어윤수식 내가 올인하려고 했는데 상대도 올인해서 이긴다. 약간 이런 패턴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상대방 사이클론 화염차가 오는 것도 생각하긴 했지만 내가 먼저 갈 거였다.
예.
뭐 이런 식의 마인드가 될 수 있죠.
그렇죠. 잘 맞물려야죠. 오늘 지금 이원표 선수가 한 방 제대로 맞았거든요.
그래서 뭐 조성주 선수는 첫 번째 세트 어차피 심리전으로도 이겼겠다. 똑같이 이제 비슷한 패턴 꺼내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송장 올려주면서 이번에도 우주공항의 기술실 부착을 해서 밤까마귀를 가던 밴시를 가던 저그 입장에선 이게 까다로워요. 또 올인을 하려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밤까마귀나 밴시 툭툭 던지면서 트리플 가려는 건지 보통 감을 잡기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심리적으로 지금 우위를 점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조성주 선수거든요.
와, 되게 추억의 플레이 나오네요. 트리플 지역 쪽에 벙커러시를 하게 되면 저글링이 트리플을 원래 깨러 와야 되는데 그럼 사신난입돼서 트리플 지역 쪽에 못 오거든요.
아, 네.
그럼 트리플 짓는 곳이 언덕 아래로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조성주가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압박감을 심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저건 옛날에 이제 그 저그의 앞마당의 벙커 구석에 몰래 지어서 할 때가 더 재밌었어요. 그럼 저그 막 나중에 일벌레 찍고 있는데 앞마당에 벙커 완성된 거 보고 막 부랴부랴 난리 난 거 보면 와, 리플레이 볼 때 진짜 신납니다.
그렇죠. 이런 플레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좀 사람 미치게 하는 플레이 되게 좋아하세요, 이분은요.
정말 짜증나서 노지지를 치고 나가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플레이.
예, 돌아버린 그거 보고 이제 녹화해서 다시 봐요. 정말 그 정도입니다.
<laughs> 리플레이로 다시 보고.
예, 밤까마귀네요.
네, 이러면 이제 심리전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거 회수까지 설마 아, 이거는 근데 이원표 선수 입장에서 손해를 엄청 본 겁니다. 사실 트리플도 늦었고요.
많이 봤죠.
시작이 선모 시작이었는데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최적화를 못한 상태로 상대방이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저글링을 찍는 게 아니라 먼저 저글링을 찍었다.
네.
일벌레를 늦게 맞춰야 된다라는 거고, 그럼 밤까마귀에 흔들리는 순간 조성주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견제 한 번 했을 뿐인데 게임이 이겨 있을 수 있어요.
네, 화염차 추가로 생산하고 이번에도 은폐.
이번에는 올인이 아니라고 대군주가 확인을 해줬습니다. 이제 기술실이 병영에 부착이 됐어요. 이러면 이제 무기고가 올라가지 않고 이제 저쪽에서 자극제가 결국 올라갈 거라는 걸 저가 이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잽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정말 최소한의 병력으로 막고 일벌레를 찍어줄 수 있는 타이밍을 벌여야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밴시까지 출동 준비를 마친 조성주 선수예요.
이건 이원표 선수가 이 천막이라도
아, 위치 봤어요.
정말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어우, 어우, 정말. 예.
지금 이원표가 원하는 것들이 뭐 점막을 빠르게 넓혀주고 손못을 해서 상대방의 사신이 올 때 저글링을 돌려주고 트리플을 앞당기고 뭐 테크를 앞당기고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전제들이 있는데 다 안 됐어요.
이거 한번 떨구기만 하면은
반응 늦었어요.
반응 늦으면
4kill.
많이 잡으면은 4kill.
4기.
아,
그러면서 제대로 잡았다면 5kill 아닙니까?
그렇죠.
예.
최대가 5기인데 반응을 못하면 4기.
이 정도면 중대박이에요. 5개면 대박이고요.
근데 사실 테란 입장에서 이거 딱 안 통해도 되거든요. 일벌레 안 잡아도 되는데 4기 잡으면
네, 못 잡아도 돼요.
예.
이건 이겼다. 이 생각 벌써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5분대에 잡은 겁니다.
일벌레 시작하 전에.
특히 이제 그게 크죠. 트리플 견제를 받으면서 애초에 부화장을 늦게 지었다라는 것부터 생각을 해보면 적은 큰 피해죠. 만약에 일벌레 이미 5, 60개 보유한 상황에서 잡혔으면 또 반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저가 기분은 나쁜데 뭐 대세는 지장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겠죠.
그렇죠. 그래도 이 밴시까지는 흔들리면 안 돼요.
이제 대군주 시야에 들어왔어요.
사진화장?
포자촉, 어?
여기 하나 보초?
아, 이거 엄청
하나,
네, 뭔가
본진에 2개, 앞마당에 2개 같거든요.
예.
와, 기가 막힌데요?
아, 이거 안 되거든요.
어?
아, 근데 이 지금 화염차 때문에 취소 못하는 걸 더
저거
예,
커졌습니다.
네, 여길 보느라
이거, 아, 완성됩니까, 이거요?
아, 가뜩이나 가난한데요.
예.
아, 일벌레,
아, 이거.
저게 완성되면 거의 일벌레 4개 더 잡힌 느낌입니다.
아, 이게 심적으로 지금 많은 압박감을 좀 받고 있거든요.
5, 6개 정도?
저 진화장
이원표. 자, 여기 들어가는 자원도 꽤 돼요.
근데 이거 반대로 보면 테란 입장에서 이 정도면 지면 안 되는 경기 됐는데요?
절대 지면 안 되는 상태죠.
네.
이건
이거는 사실 못 지는 상태죠.
거기 지금 10기.
못 지는 상태.
예, 조성주 선수 입장에서 이런 경기일수록 깔끔하게 이겨야 조 1위의 그런 그 대우를, 대접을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네, 11기 잡아냈고, 거기다 밤까마귀가 지금 밴시는 살아있어요.
확실히 그 피지컬적인 요소가 굉장히 부족하죠. 지금 당장의 경기만 보더라도 상대방 화염차 잡으려고 저글링 난입할 때 조성주는 밴시가 치고 밤까마귀가 때려주고 다시 한번 앞마당에 밴시가 들어가면서 일벌레를 계속 잡아줬는데 이원표는 그거에 흔들리는 모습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밴시로 저글링까지 지금 솎아주고 있고.
일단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저그가 수습을 해야 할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방향을 줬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그가 병력으로 뭔가 이득을 거두겠다는 그냥 불가능해요. 이미 최적화는 안 됐고요. 그래서 이건 약간 그 군단의 심장식 저그의 마인드가 일단 들어갔습니다. 뭐 그때 활약을 했던 이원표 선수이기도 하고요. 일본을 일단 잔뜩 찍어놓고 에라 모르겠다 배를 불려놓은 다음에 점막을 미친 듯이 넓힙니다. 그럼 테란의 병력이 그 점막 끄트머리쯤에서 천천히 진군하잖아요. 그때 정말 아슬아슬하게 병력 찍어주면서 최대한 그 0.5초 타이밍에 막자.
예. 어우, 말만 들어도 어려운데요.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근데 앞마당에 지금 밴시 들어가서 일벌레 잡은 것 때문에 일벌레 4개 추가로 찍은 게 이원표한테는 최악이 됐어요.
예.
지금 조성주가 올라가는 타이밍이 정말 좋습니다. 공방 1업에 전투방패를 딱 드는데 화염 창기도 안 잃었거든요. 기갑병 돼서 올라가게 되면 지금 이원표 맹독충 못해도 20기가량 있어야 되고 원심고리까지 돼야 되는데 원심고리가 안 돼 있으면 이대로 끝날 거예요.
네. 거기에다 지금 인구수가 이제 뚫렸습니다.
네.
둥지탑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여왕이 그럼 이제 제 목소리 해줘야죠. 사거리를 이용해서 원거리에서 툭툭 때려주면서 수혈로 최대한 회복이 안 되는 유닛들, 의료선이나 밴시들을 끊어주고 그러면서 맹독충의 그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자폭을 할 듯 말 듯 하면 자극제 쓴 해병이 뒤로 빠지고 하면서 그거 여러 번 반복.
여왕. 아, 수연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조성주는 그 판단까지 했습니다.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갔다라는 건 큰 지형을 끼고 싸우겠다라는 거거든요. 좁은 길목을 끼고 싸웠다가 맹독충에 대박나면 어이없게 막힐 수 있으니까 산개할 수 있는 가장 넓은 그 운동장 같은 곳에서 싸워주겠다라는 판단 정말 좋게 들어갔고 자리 잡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뢰도 매설됐습니다.
아, 원심고리 신화 타이밍을 벌었는데 아, 문제는 물량이 너무 부족한데요.
예.
이걸 깔끔하게 막아내고 후속 애벌레는 뮤탈리스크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봐야죠.
어우, 뒤로. 아니 뭐 지금 예.
아, 근데 상계가 너무 쉽게 이루어졌어요.
일단 그래도 일단 조성주의 컨트롤도 좋았고 타이밍도 좋았고 위치도 좋았습니다.
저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
네, 아, 이게 생산력에서 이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화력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없지요.
네.
32기 지금 뽑고 있는 상황인데 여왕이 전부 다 잡히고 있어요.
게다가 옆구리에서
GG! 이번 경기 견제로 승리 따내서 16강으로 활활 날아오르는 오늘의 주인공 조성주!
조성주 선수의 뭐 최근 경기력에 대해서 약간 좀 의문점을 뭐 지니신 그런 그 많은 팬분들 좀 있었는데 이 정도의 그런 그 상황에 굳힐 수 있다라는 건 확실히 그런 그 프로게이머로서의 날카로운 그런 각을 보는 능력에 남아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경기 오늘 경기 준비까지도 깔끔하게 잘했죠.
확실히 조성주가 준비를 진짜 잘해갖고 이원표 선수 입장에서는 하면 안 되는 실수들이 몇 개 나왔습니다. 진화장 4개 짓는 것까지도 나왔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런 실수들이 거듭된다면 16강 못 올라가니까 이번 세트 진 거는 그냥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죠.
그렇죠. 상당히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기회가 좀 남아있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 따내고 16강에 이름을 올려놓게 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테란 조성주 선수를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세 시즌 연속 16강 진출에 성공한 조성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도 올라갔습니다. 소감 어떠세요?
솔직히 기대 안 하고 왔는데 그래도 올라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승자전, 저그전이었습니다. 최근 안 풀렸던 것 같은데 이 속썩이던 저그전 승리라서 더 기쁠 것 같아요.
솔직히 영우 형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좀 원표님이 올라오셔가지고 좀 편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과감한 올인으로 시작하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아, 네, 이원표 선수와 만나서 이렇게 빠르게 공격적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아, 네. 그냥 해보고 싶어서 네, 해봤어요.
아, 해보고 싶어서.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좀 모르실 것 같아서.
네. 그동안은 왜 저그전이 잘 안 풀렸던 것 같아요?
제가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네.
자, 오늘 프로토스전 인상 깊게 본 세트가 전 3세트였어요. 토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우관토스에게 강력한 모습 보여줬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예전부터 쓰려고 그랬는데 좀 토스를 안 만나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쓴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토스전 그리고 저그전에서 모두 좋은 모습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코드 S 16강에 올라가게 됐어요. 벌써 이번이 14번째 코드 S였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되게 오래됐네요.
네. <laughs> 오픈 시즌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활약을 해주고 계신데, 그런데 결승을 가야 해요.
네, 아, 너무 아쉽네요.
<laughs> 네. 이번에 올라가야죠.
네, 가고 싶어요.
그쵸.
네.
네, 이번 시즌 강력한 그럼 다짐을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방송 경기를 너무 많이 져가지고 좀 걱정 많으신 팬분들한테 좀 죄송하고 좀 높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력에 문제 있는 거 아니죠?
좀 요즘 잘 안 풀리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긴장도 너무 많이 되고. 네, 그래서 좀 무섭네요.
네. 네, 앞으로는 좀 더 나아지는 모습 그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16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번에도 세 시즌 연속 16강 진출에 성공한 진에어 그린윙스 조성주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계속해서 GSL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현장 이벤트입니다. 현장에서 치어풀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재치 있는 치어풀을 작성해 주시면 중계진의 선택에 따라 총 2분에게 공허의 유산 일반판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선물 추첨을 진행하니까요. 역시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온라인 이벤트입니다. 오늘 경기 최종전 1세트 맵으로 어떤 맵이 사용될지 예측해 보시고 저희 아프리카TV 게임앤스포츠 페이스북에 댓글로 참여해 보시면 되는데요. 역시 추첨을 통해서 로켓 콤피어 마우스와 칸가 마우스패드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자, 다음 경기는 패자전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Would I feel anything? Like nothing I've seen. The shade of your eyes, they're so Kelly green.